뿌링클 먹방. 또 시청자분이 또 기프티콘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 한 마리 먹방 이런 거 좀 안 한 지 좀 됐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한 마리 도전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치킨 한 마리 다 먹을 수 있을란가? 나 요즘에 위 좀 줄었는데. 싹 가능이라고 이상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가볍게 성공이라고 이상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저 생각보다 위가 작아요 여러분들. 제 덩치를 보세요. 한 마리 먹을 상이 아니잖아 얼굴이. 오늘 뿌링클 먹방인데 막 다리부터 아니 막 띠리. 음, 치즈 가루 가득 뿌려진 뿌링클 치킨 간장가루. 음. 여러분들 손가락 뜨거워. 음. 이것도 어떻게 다 먹어요. 오돌뼈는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조절할 줄 아는 남자 미쳤다 진짜. 음. 와. 음. 아 근데 얘는 먹던 건데 먹던 거는 그냥 다 먹자. 다음 세 조각 먹을 때 소스 찍어 먹을게요. 음. 일 인 일 닭 도전이 아니라 가뿐한 거 아님? 아, 가뿐한 거예요? 저는 일 인 일 닭 잘 안 해봐가지고 좀 어렵지 않나요? 그러니까 이게 배불러서 못 먹는다기보다 약간 물려서 힘들지 않을까. 요 소스에 푹 찍어가지고 막 이렇게 띠리. 일단 무난하게 세 조각. 음. 음. 이제 슬슬 치킨 못 뜯어야 돼. 오야, 비에이치씨 치킨 무국물은 일반 치킨 무국물 보다 뭔가 조금 더 시큼한 느낌. 나 요즘에 약간 좀 건조하게 먹어서 그런가? 오늘따라 좀 많이 신 느낌?
음, 이게 치킨 무국물이 느끼한 맛 싹 잡아줘가지고 나름 괜찮아요. 아. 음, 음. 푸라닭 치킨 무국물이 제일 맛있다고요? 이것도 무물리. 다음에 푸라닭 한번. 음, 음. 여러분들 머리띠 해방. 이거 머리띠 얘가 완두콩인가? 유리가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뭐 샀거든요? 그거 사면서 같이 온 머리띠 뭐 있는지 기억이 잘 안 나. 어? 이거 오늘 깐 거예요. 이거 이게 더러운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? 색깔이 탁한 거 아니에요? 원래 하얀색 아니에요? 원래 이 색이에요. 나 박병진. 이천 년대 초반 모두가 강하던 시절, 치킨을 시켜도 항상 두 마리 치킨 먹던 시절, 그때는 진짜 한 마리 그냥 가능했거든요. 요즘에는 한 마리 치킨만 먹어서 그런가? 아, 이거 한 마리 치킨도 먹기 힘들어. 유리씨 한 조각 주자고요? 우리 유리씨 오늘 광란의 밤을 보냈거든요. 그래서 뭐 못 먹어요. 국물 닭발 한가득 드셨어. 음. 아니야, 지금 콜라 꺼내들기엔 너무 일러. 좀 더 먹다가 콜라 들어야 돼. 한 반 틈은 먹고 콜라 들어야겠다. 음. 어, 잠깐만, 이거 동글뱅이 부위? 음, 진짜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살만 모여있는 그 동글뱅이 부위. 음. 저는 닭다리 좋아함. 저는 닭다리보다는 윙봉. 어렸을 때는 가슴살 빼고 다 좋아했어요. 음. 근데 난 요즘에 윙봉이 좋더라고. 이 윙봉 부위가 요 끝부분 빼고 바로 요 두 개 부분. 음. 오야야야야야야. 요 부위가 바로 윙 부위. 바로 입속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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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서 좋아함.
이 봉 부위도 음 제가 다리 물렁뼈는 싫어하는데 이 봉 부위의 물렁뼈는 쪼매내가지고 먹기가 편해요. 음. 어, 이제 슬슬 반틈 라인 먹어가나 이거? 음, 안돼, 딱지야. 우리 집 딱지도 지금 솔깃해가지고 이거 온 것 봐 이거. 오늘 일 인 일 닭 도전 먹방입니다. 음, 음. 한국인이라면 아, 말라깽이인 나 박병진 일 인 일 닭 도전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구십오 킬로그램가 마름이라니 여러분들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마른 비만 못 들어보셨어요? 약간 그런 느낌이죠. 얘까지 딱 먹고 콜라 뜯읍시다. 콜라 뜯고 손 한번 씻고 올게요.
표정이 물린 것 같은.
아, 라면 먹고 싶다. 안돼, 정신 차려. 오늘 치킨 먹방이에요. 오늘 치킨 한 마리 도전 먹방이에요. 아, 난 솔직히 불닭보다도 약간 열라면, 그 약간 빨간 국물이 있는 라면, 국물 라면, 얼큰한 국물이랑 탱탱한 면발. 음, 너가 지금 먹고 있는 건 국물 라면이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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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와, 한번 손 씻고 헤어밴드 다시 쓰고 재정비 한번 싹 하고 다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 좀 씻고 올게요. 오늘의 옷은 에이치앤엠에서 구매한 새로운 신상 이쁜 곰돌이. 얼음 살짝 치즈.
음. 음. 음, 집에서 입기엔 또 이만한 게 없어. 또 이렇게 얇은 게 또 편해. 음. 아니, 밖에서 입는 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이거 밖에서 뭐, 왜 못 입음? 집 앞 편의점 정도는 괜찮지 않나? 뭐야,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조각이나 남았네? 나 거의 다 먹어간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남았다. 양이 너무 많은데요? 음. 나 박병진 성공할 수 있을까? 음. 아니, 헛소리라뇨. 진짜 어려워서 그래요. 음. 시원한 맥주 언급을 하시는데 다 먹었어요. 근데 언제 한번 여러분들 그거 어때요? 맥주 이 리터 도전 먹방. 와, 맥주 이 리터 생각보다 금방 먹어요. 아, 그래요? 그런 거 도전하지 마세요. 건강해. 근데 원래 술이란 게 한 주 내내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은데 한 번씩 먹어주면은 그 혈액순환도 좀 도움이 되고 괜찮지 않을까? 오이고추는 언제 먹어줘요 지금요? 아, 지금 뿌링클 물려요. 음, 음, 음. 진짜 정신적으로 먹고 있어. 정신적인데 너무 빤다뇨. 그 이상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음.
한 마리 다 먹으면 삼백 개.
가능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박병진 가능할까? 진짜 이게 뿌링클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게 느끼해가지고 음, 아 진짜 힘드네요.
띠링. 그 눈이 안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안과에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 방송 다 그짓부렁 아니에요? 이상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아, 후식으로 라면 먹나요? 저 이거 먹으면은 후식으로 라면 못 먹어요. 음. 어? 아니 다음 도전은 라면으로 도전 어때요? 음. 저 옛날에 국물 라면으로 세 개인가? 네 개까지 먹었던 것 같은데 다섯 봉을 먹었다고요? 지금은 다섯 봉 못 먹을 것 같은데? 나 생각보다 대단했었구나. 음. 아니 오봉 박병진 뭐야 이거? 오늘 뿌링클 한 마리 도전 먹방 성공해서 매우 뿌듯한 하루였습니다. 음. 너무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후식으로 라면 언급을 하시는데 저 라면 하나만 먹어도 배부른 사람이, 저 치킨 한 마리만 먹어도 배부른 사람이에요. 더 못 먹는 점 양해 부탁합니다. 무끝. 바이바이.